하시고 다 찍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창립 68주년, 네, 을지로교회, 네, 장로장립 임직식을 모두 마치고 기념 촬영까지 하였습니다. 축하합니다.
먼저 아무 공로 없는 저를 의롭다 칭해주시고 자녀 삼아주셔서 은혜 안에 살게 하시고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부족함이 많은 저인지라 장로 피택을 받고 직분의 무게가 너무 크게 느껴져 저를 세워주신 하나님과 성도님들께 죄송하고 부끄러운 말씀이지만 기쁘고 감사한 생각보다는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을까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머리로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거라 생각하면서도 마음 한편에는 잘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으로 마음이 많이 무거웠습니다. 이렇게 연약한 저에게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을 이길 힘과 하나님의 부르심에 감사함으로 응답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그동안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많은 분들의 기도의 응답이라 생각하며 기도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말씀 전해주신 서울노회장 권혁성 목사님과 축하회로 을지로 오신 서울노회 장로회 회장 김경윤 장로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사랑으로 권면과 축하의 말씀을 해주신 노진영 장로님과 김영신 장로님 감사합니다. 안재평 목사님을 비롯하여 당회원 여러분들과 함께해 주신 또한 성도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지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기도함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선배 장로님들과 함께 목사님을 도와서 성도님들을 섬기며 우리 을지로교회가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며 말씀으로 세워져가는 치유와 회복의 공동체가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그리고 신앙의 선배 어르신들이 세상의 시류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따라 전도를 벌이며 아름다운 을지로교회의 전통을 세우셨던 것처럼 성도님들과 함께 사랑 안에서 서로 용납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고 본이 되는 삶으로 다음 세대를 양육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직분자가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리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임직받을 우리 김혜경 권사님 임직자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름을 부르면 이 자리에서 잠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김혜경 권사, 을지로교회 초대 장로이신 외조부 김선림 장로님, 그리고 아버님은 김관택 장로님, 또 외삼촌 우리 김영신 장로님, 3대로 이어지는 믿음의 가정에서 성장하였으며 주일학교와 학생회 청년회를 거쳐서 중고등부 직제되었습니다. 현재는 교위원회 서기로 섬기고 있습니다. 이제 이쪽을 봐주시겠습니까? 네, 서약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물어보면은 예, 서약합니다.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황무오한 유일의 법칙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본교회 교리는, 본 장로회 교리는 신구약 성경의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본 장로회 정치와 권징조례와 예배모범은 정당한 것으로 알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이 지교회 장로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본직을 힘써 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본교회의 화평과 연합과 성결함을 위하여 충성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네, 손을 내려주시고요. 본교회 교우들께 서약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본교회 교우들 오른손을 드시기 바랍니다. 을지로교회의 교우들이여, 여러분들이 택하여 세운 김혜경 씨를 본교회 장로로 모시고 성경과 교회 정치에 가르친 바대로 주 안에서 존경하고 위로하며 순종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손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올라오셔서 무릎 꿇고 주시고 우리 안수위원들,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우리 은퇴 안수 원로 자매님, 은퇴 자매님 다 나오셔서 우리 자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장로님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로님을 통해서 을지로교회가 더욱 든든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손을 얹고 안수합니다. 이 안수가 주님께서 친히 안수하시는 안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악수례가 있겠습니다. 일어서셔서 저 보시고 오른쪽으로 가시면서 손 앞에 네, 이제 우리 교우들께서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을지로교회 당회장인 나는 지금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직책과 그의 권위를 가지고 김혜경 씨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을지로교회 장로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이제 가운 착의식이 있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이제 들어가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본교회 원로 장로님이신 노진영 장로님께서 권면의 말씀 주시겠습니다.